아무도 유아인이 복귀를 위해 얼마나 큰 희생을 했는지 모른다. 먼저 유아인은 오랫동안 약물을 복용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네티즌들의 비난을 받았고 이미지도 크게 추락했어. 출소 후에는 영화 승부에 출연하면서 명예를 회복하려고 했지만 영화 홍보 기간에도 일부 관객들은 여전히 그가 나온 영화를 보이콧하기도 했어. 그래서 부정적인 여론이 주는 심리적 압박도 감당해야 했지. 그리고 승부 제작 및 홍보 과정에서도 그의 문제 때문에 많은 변수가 생겼어. 넷플릭스도 한때 이 영화를 포기할까 고민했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유아인은 승부로 무사히 복귀하기 위해 출연료를 낮추는 건 물론이고 자기 논란 때문에 발생한 추가 손실까지 감수하기로 했다. 마지막으로 영화 예고편을 보면 유아인의 장면이 많이 잘려나갔고 홍보 자료에서도 그의 모습은 거의 보이지 않아. 심지어 출연진 명단에서도 이름이 빠졌지. 그래도 감독은 본편에서는 유아인의 분량을 삭제하지 않겠다고 했어. 그의 장면이 빠지면 스토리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 하지만 영화 홍보에서 사실상 배제된 게